안녕하세요. 카카오 크루 여러분. 2023년 카카오 개인정보보호 교육은 카카오에서 이용자의 개인정보를 취급하는 임직원을 대상으로 진행되는 법정 필수 교육이에요. 개인정보 보호의 중요성은 설명하지 않아도 크루분들 모두 잘 아실 텐데요. 개인정보 보호 교육 내용 끝까지 열심히 들어주실 거죠? 오늘 개인정보 보호 교육에서는 세 가지를 위주로 설명드리고 마지막으로 개인정보와 관련해 크루분들께서 자주 하시는 질문들에 대해 답변 드릴게요. 파트 1에서는 개인정보의 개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가 어려워하는 개인정보의 개념에 대해 알아볼게요. 개인정보란 살아있는 개인에 관한 정보로서 성명, 주민등록번호 등에 의하여 개인을 식별할 수 있는 정보를 의미합니다. 해당 정보만으로는 특정 개인을 식별할 수 없더라도 다른 정보와 용이하게 결합하여 식별할 수 있다면 개인정보에 해당해요. 개인정보보호 법령상 개인정보는 살아있는 자연인에 관한 정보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사망했거나 실종 선고 등으로 법에 의해 사망한 것으로 간주되는 자연인에 대한 정보는 개인정보에 해당하지 않아요. 단, 사망자의 정보라도 살아있는 자연인인 유족과의 관계를 알 수 있는 정보라면 유족의 개인정보에 해당하는 것으로 보고 있어요. 따라서 법인 또는 단체의 이름, 소재지, 주소, 대표의 연락처, 업무별 연락처 등은 개인정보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또한 사람이 아닌 사물에 대한 정보는 원칙적으로 개인정보에 해당하지 않으나 해당 사물의 제조자 또는 소유자 등을 나타내는 정보는 개인정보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개인을 식별할 수 있는 정보만 개인정보에 해당합니다. 업무를 하시면서 지금 내가 처리하는 이 정보가 개인정보에 해당하는지 판단이 애매한 경우가 있을 거예요. 특정 정보가 개인정보에 해당하는지 판단이 어려운 가장 큰 이유는 특정 정보의 개인 식별성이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사람 및 맥락에 따라 다르게 판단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주민등록번호를 포함하여 개인에게 고유하게 부여되는 번호인 고유식별정보의 경우 개인에게 고유하게 부과되는 정보이기 때문에 해당 정보만으로도 개인 식별성이 존재하여 개인정보라고 쉽게 판단할 수 있어요.
반면 1999년 9월 9일과 같은 생년월일 정보의 경우 같은 날 태어난 사람이 여럿일 수 있어 다른 정보 없이 개인을 식별하기 어려워요. 그런데 생년월일이 개인정보가 아니라니 이상하지 않나요? 우리는 생년월일이 개인정보에 포함되는 경우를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생년월일이 다른 정보와 결합하여 개인 식별성을 갖게 되면 개인정보에 해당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카카오동 카카호에 사는 1999년 9월 9일에 태어난 사람과 같은 주소 정보와 결합할 경우 개인 식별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주소를 더한 생년월일은 개인 식별성을 가진 개인정보가 됩니다. 즉, 이름이나 주소 등의 정보와 결합하는 상황에서는 생년월일이 개인정보에 해당할 수 있어요. 따라서 개인정보 해당 여부는 절대적인 것이 아닌 구체적인 상황에 따라 다르게 판단되기 때문에 상황과 맥락을 고려해야 해요. 실제로 휴대번호 뒤 네 자리를 개인정보로 판단한 판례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휴대번호 뒤 네 자리만으로는 개인을 식별하기 어려워요. 해당 판례에서는 해당 네 자리를 가지고 있던 사람이 그 휴대번호 사용자와 일정한 인적관계를 맺는 등 특정 개인으로 식별 가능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해당 정보가 개인정보에 해당한다고 판단했어요. 이처럼 특정 정보의 개인 식별성은 해당 정보를 처리하는 사람이 해당 정보를 다른 정보와 쉽게 결합할 수 있는지, 해당 정보만으로 개인을 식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얼마나 있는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판단되어야 해요. 다음으로 가명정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가명정보란 개인정보를 가명 처리해 특정 개인을 알아볼 수 없도록 처리한 정보를 의미해요. 가명 처리에 대해 좀 더 알아볼까요? 가명 처리는 개인정보의 일부를 삭제하거나 일부 또는 전부를 대체하는 등의 방법으로 추가 정보 없이는 특정 개인을 알아볼 수 없도록 처리하는 과정이에요. 가명정보 및 가명 처리에 대한 이해를 위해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에 거주하는 20대 남성 에어로빅 강사 김라연 씨가 있다고 가정해볼게요. 이와 같이 김라연이라는 특정 개인을 알아볼 수 있는 정보의 일부를 삭제하거나 대체하여 추가 정보 없이는 개인을 알아볼 수 없는 정보로 만든 것이 가명정보에 해당하며 이 처리 과정을 가명처리라고 해요. 가명정보는 가명처리한 정보이기 때문에 어떤 수준과 방법으로 가명처리를 하는지에 따라 생성되는 가명정보는 다를 수 있어요. 추가 정보는 가명처리 과정에서 생성되거나 사용된 정보로서 특정 개인을 알아보기 위하여 사용 또는 결합될 수 있는 정보를 의미해요. 가명처리 방법에 따라 알고리즘, 매핑 테이블 정보, 가명처리에 사용된 개인정보 등이 추가 정보에 해당할 수 있어요.
김라연과 김땡땡을 하나의 회원번호로 연결한 매핑 테이블을 가지고 있다면 그 매핑 테이블은 추가 정보에 해당해요. 따라서 추가 정보를 사용하거나 결합한다면 가명정보는 특정 개인을 알아볼 수 있는 정보로 변하기 때문에 개인정보에 해당해요. 그럼 가명정보는 익명정보와 같은 개념일까요? 가명정보는 추가 정보를 통해 식별이 가능하므로 개인정보에 해당하나 익명정보는 절대로 식별이 불가한 정보이기 때문에 개인정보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익명정보는 시간, 비용, 기술 등을 합리적으로 고려할 때 어떠한 정보를 사용하여도 더 이상 개인을 알아볼 수 없는 정보를 의미하며 가명정보와 달리 어떠한 방법으로도 재식별이 불가한 정보이기 때문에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른 보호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따라서 익명 처리를 통해 익명정보를 생성할 경우에는 다른 정보를 사용하여도 재식별이 불가능한지에 대해 별도로 검토하여 판단이 필요해요. 파트 2에서는 개인정보 라이프 사이클별 주요 보호 조치 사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춘장이들을 위해 고구마 이벤트를 준비하려는 춘식이. 춘식이와 함께 이용자의 개인정보 처리 시 주의사항에 대해 단계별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정보를 수집할 때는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른 수집 요건을 지켜서 수집해야 합니다. 수집 및 이용 목적, 수집 항목, 보유 및 이용 기간, 거부권 및 거부에 따른 불이익 등의 내용을 명확히 안내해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또한 중요 내용에 해당하는 항목은 법에 따른 강조 표시를 적용해야 하는데요. 법령에 따른 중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강조 표시를 할 때는 글씨 크기는 최소 9포인트 이상, 진하게 또는 색상 등으로 다른 내용과 명확하게 구분되어야 합니다. 또한 14세 미만 아동의 개인정보와 고유식별정보, 개인 위치정보 수집 시 별도로 동의가 필요하며 주민등록번호 수집 시 법적 근거에 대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수집한 개인정보는 동의받은 목적으로만 이용하고 그 외 목적으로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만약 마케팅 등 다른 목적으로 이용하려면 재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개인정보 등급 분류 기준을 고려해 3등급 이상의 개인정보가 저장되는 DB는 일반 존이 아닌 보안존에 위치해야 하며 해당 정보가 포함된 파일을 PC에 저장할 때에는 암호화가 필요합니다. 개인정보 처리 시스템에 대한 접근 권한은 최소한의 인원에게만 부여해야 합니다. 또한 인사변동 및 퇴사 등 개인정보 취급자 변경 시 접근 권한을 변경 및 삭제하고 그 기록을 최소 5년간 보관해야 합니다. 개인정보를 다운로드, 파기하거나 접근 권한 설정이 가능한 컴퓨터는 물리적 또는 논리적으로 망분리를 해야 하며 적절한 보안 조치를 적용해야 합니다. 개인정보 취급자가 개인정보 처리 시스템에 접속한 기록을 1년 이상 보관 및 관리해야 하며 접속 기록은 월 1회 이상 점검이 필요합니다. 정보통신망을 통해 개인정보 송수신 시 암호화 통신을 적용해야 하며 고유식별정보, 비밀번호, 생체인식 정보와 같은 1등급 개인정보는 암호화하여 저장해야 합니다. 또한 개인정보 표시 제한 조치를 통해 불필요한 개인정보가 노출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개인정보 처리 위탁이란 카카오의 목적 달성을 위해 개인정보의 일부 또는 전부를 처리하는 업무를 타사에 맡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위탁 시에는 위탁 여부와 범위를 결정하고 수탁사의 개인정보 보호 역량을 고려해 선정합니다. 또한 법에서 요구하는 내용이 포함된 위수탁 계약을 문서로 체결해야 합니다. 개인정보 처리 위탁 시 위탁하는 자와 위탁 업무 목적을 개인정보 처리 방침에 상시 공개해야 합니다. 개인정보 제3자 제공이란 제공받는 자의 이용 목적을 위해 개인정보를 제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카카오에 저장된 개인정보를 제공하는 경우 개인정보가 제공되는 것에 대한 제3자 제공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개인정보를 제3자에 제공하는 경우 법적 필수 고지사항을 안내해 정보 주체로부터 사전에 제3자 제공 동의를 받아 제공해야 합니다. 제3자 제공 동의 시 안내해야 하는 법적 필수 고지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공받는 자, 제공 목적, 제공받는 자의 보유 및 이용기간의 경우 중요 내용에 해당하므로 강조 표시하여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개인정보를 제3자에게 전달 시 개인정보 처리 위탁인지 제3자 제공인지에 따라 지켜야 할 내용이 달라지니 반드시 구분이 필요합니다. 두 개념의 구분은 모호하고 어려운 경우가 많으니 제3자에게 개인정보를 전달할 때에는 꼭 개인정보 보호 파트에 연락해주세요.
수집한 개인정보는 이용 목적 달성 및 이용기간 경과, 이용자로부터 동의받은 기간 달성 시 파기해야 하며 반드시 복구 또는 재생이 불가능한 방법으로 파기해야 합니다. 외부로 제공된 개인정보는 보유기간 만료 시 파기 확약서를 통해 파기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법적 의무 준수 또는 특정 서비스 제공을 위해 필요한 경우 일정 기간 분리보관을 해야 합니다. 법령에 의거하여 분리보관이 필요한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 크루 여러분도 춘식이처럼 개인정보 보호 관련 궁금한 점이 생기면 언제든지 개인정보 보호 아지트로 문의해주세요. 파트 3에서는 위치정보 처리 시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정보란 이동성이 있는 물건 또는 개인이 특정한 시간에 존재하거나 존재하였던 장소에 관한 정보로 GPS나 와이파이, 기지국, 비콘 등의 측위 설비를 이용하여 측위된 정보를 의미합니다. 이동성이 없는 장소나 자연적인 지형지물의 정보는 제외됩니다. 위치정보보호법을 적용받는 사업자는 개인 위치정보 사업자, 사물 위치정보 사업자, 위치기반 서비스 사업자로 나뉘는데요. 카카오는 현재 위치정보 사업자로부터 개인 위치정보를 제공받아 서비스 제공을 위해 이용하는 위치기반 서비스 사업자이자 사물의 위치정보를 측위해 직접 수집하는 사물위치정보 사업자의 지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위치정보 중 특정 개인의 위치를 알 수 있는 위치정보는 개인 위치정보에 해당되며 카카오 계정에 로그인한 이용자의 위치정보는 개인 위치정보에 해당합니다. 위치정보 사업자 및 위치기반 서비스 사업자는 위치정보 수집 사실 등 법적으로 정해진 사항을 이용약관에 공개해야 합니다. 서비스에서 위치정보를 활용하는 경우 이용약관 변경이 필요할 수 있으니 꼭 개인정보보호 파트로부터 검토를 받아주세요. 개인 위치정보를 위치정보 사업자로부터 제공받아 이용하거나 제3자에게 제공할 때에는 정보주체로부터 이에 대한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단 카카오가 사물위치 정보 사업자로서 수집하는 개인이 아닌 사물의 위치 정보에 대해서는 별도 동의를 받지 않아도 됩니다. 개인 위치 정보는 특정 개인과 연결된 정보이기 때문에 일정 기간이 지난 후 파기 의무가 있으며 개인정보와 동일하게 정보 주체의 열람권 및 동의 철회 등의 정보 주체 권리를 보장해야 합니다.
법령 및 가이드 내 위치정보의 관리적, 기술적 보호조치 기준, 고시에 따른 보호조치를 적용해 위치정보를 안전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위치정보는 서버나 클라이언트 등 저장 위치에 상관없이 반드시 암호화하여 저장해야 합니다. 위치정보법 적용을 받는 위치정보에 해당한다면 개인 위치정보 여부와 상관없이 저장 시 암호화가 필요합니다. 위치정보 취급대장의 운영 및 관리 내용 준수를 어려워하는 크루분들이 많으신데요. 위치정보의 수집 또는 이용 및 제공 사실 확인 자료를 6개월간 자동 기록하여 보존해야 합니다. 해당 의무는 수집 및 이용하는 위치정보를 보관하는 의무가 아닌 위치정보 수집 또는 이용 및 제공 사실 기록을 보존하는 의무이기 때문에 이 부분 헷갈리지 말고 잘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복잡한 위치정보보호법 준수도 오늘 배운 내용을 잘 지켜주신다면 문제 없습니다. 파트 4에서는 개인정보 관련 크루들이 자주 하는 질문에 대해 답변드리겠습니다. 이벤트 또는 설문조사 진행 시 구글 폼을 사용해도 되나요? 외부 설문지 이용 시 이용자 정보가 유노출되기 쉽습니다. 따라서 가급적 카카오 시스템인 EMT 또는 비즈니스 폼을 활용해 주시고 구글 폼 사용 시 반드시 개인정보 보호 파트의 사전 검토를 받아주세요. 이것도 개인정보 유출인가요? 만약 유출이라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개인정보 유출에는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 유출 발생 시 사안에 따라 24시간 내 관련 기관의 신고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개인정보 유출이 의심된다면 바로 개인정보 보호 파트로 공유해주세요. 자세한 개인정보 유출 대응 매뉴얼은 개인정보 보호 파트 위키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개인정보보호법 내 가명정보 특례 조항에 따라 개인정보 처리자는 가명정보를 통계 작성, 과학적 연구, 공익적 기록 보존 등의 목적으로 이용 시 일반 개인정보와 달리 정보 주체의 동의 없이 가명정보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특정 상황에서 동의를 받지 않을 수 있더라도 가명정보는 추가 정보를 통해 식별이 가능한 정보이기 때문에 여전히 법에 따라 보호가 필요한 개인정보에 해당합니다.
개인정보 처리자는 가명정보를 처리하는 경우 추가 정보를 별도로 분리하여 보관하고 접근 권한을 분리하는 등 법에 따른 안전성 확보에 필요한 기술적, 관리적 및 물리적 조치를 해야 합니다. 가명정보의 재식별은 법으로 엄격하게 금지됩니다. 만약 가명정보의 처리 과정에서 식별정보가 생성된 경우에는 즉시 처리를 중지하고 지체 없이 회수 및 파기해야 합니다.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 모든 정보주체는 본인의 개인정보에 대한 권리를 가집니다. 정보주체는 열람권, 정정권, 삭제권 등 다양한 권리를 가지는데요. 그 중에서 열람권은 정보주체가 개인정보 처리자인 카카오에서 처리하는 개인정보를 열람할 수 있는 권리를 의미합니다. 최근 이용자의 개인정보 열람 요청이 자주 들어오고 있는데요. 카카오에서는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10일 이내에 정보 주체가 본인의 개인정보를 열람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개인정보 처리 중 이슈 발생 시 개인정보 보호 아지트를 통해 문의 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릴게요. 카카오 크루 여러분들 모두 유익한 시간 되셨나요? 앞으로도 개인정보 보호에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